네, 지금 현재 아, 중샹 셔화광장에서 진행하는 수저우의 Tuanche에서 진행하는 아, 모터쇼가 있어서 잠깐 왔는데요. 모터쇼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전시, 종합 전시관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저쪽 통해서 들어와서 여기서 방역 검사하고 입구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그냥 공짜로 들어가네요, 다. <laughs> 이십 원이라 갖고 저는 인터넷으로 다 등록했었는데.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Tuanche라고 중국에서 유명한 그 차량 그 공동구매 및 보-, 보는, 어, 그런 사이트에서 운영하는, 어, 작은 모터쇼죠. 어, 여기는 판매 위주고 전시보다 판매 위주이기 때문에 실 판매 차량들 위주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모터쇼에 잠깐 와봤습니다. 어, 가까워가지고요. 한번 와봤어요. 한 시간 정도밖에 안 걸리네요, 운전해서. 어, 네, 여기 망한 쇼핑몰에 개조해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라 <laughs> 조금, 어, 좀 애매하네요. 네. 자, 입구에 저렇게 좀 전시돼 있고, 여기서 이렇게 또 팔고, 어, 그러고 있습니다. <coughs> 어, 이게 지리의 싱루입니다. 어, 지리, 지리장 제호, 이하오, 보위에, 싱위에. 어, 아마 한국에 진출하게 되면은 요게 아마 진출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싱위에는. 아, 보위에구나. 싱위에가 어딘데? 싱위에가 안 보이네. 씨엠에이 플랫폼인데 싱위에고 보위에가 썼나? 그것까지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지금. 차가 너무 많으니까 저도 헷갈려요. <laughs> 동펑 쪽이네요. 아일로. 동펑 쪽이 뭐 그냥 이렇게 추천드릴 만한 차가 없어서 그냥 패스하고. 아이디 포 크로스 클레버. 요거 잠깐 클레버가 괜찮다고 하는데 저는 그닥 잘 모르겠습니다. 경차들은 뭐 다 거기서 거기라. 어이구, 왔는데 볼 거는 그닥 없어 보이네요, 전기차들은.
이게 렉서스네요. <laughs> 이거 전기차 나온다던데. 아, 어, 내 차랑 똑같은 거 했다. <laughs> 어, 장안, 장안은 솔직히 조금 전기차 방면에서는 아쉬워요. 아, 이거 또 올리면은 뭐 또, 저 뭐야, 저작권 걸리겠다, 씨. <laughs> 어, 중국의 롤스로이스 홍치네요. 어. 다 이쁜지 모르겠어. 베이징 자동차. 그렇죠. 아, 이거 좀 뭔가 아쉬운데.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네. 아, 화장실 저기고. 저것도 코로나 여파 때문에 망한 데가 많아서 이렇게 여기 잠깐 빌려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네요. <laughs> 신기하네.
또 두 개 건져가네요. 예. 두 개 정도면 뭐 적당하네. 근데 사실 예, 중국 전기차 모델 수가 백이십 개 가까이 되거든요. 지금 출시된 게. 출시 예고된 것까지 하면은 그래도 백오십 개 모델 정도가 지금 시판이 되고 있는데, 사실 그 중에서 지금 제대로 된 거 차량을 뽑자면 오십 개가 안 될 거예요, 아마. <coughs> 아니다, 오십 개는 되겠다. 오십 개는 넘을 거고 한 칠십 개, 칠십 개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겠다. 그 외에는, 어, 좀 애매해요. 작은 모터쇼 이런 식으로 하니까 나쁘진 않네요. 음, 뭐, 일단 실사용자들이 볼 수 있게 돼 있으니까 이건 괜찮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이런 식으로 아주 작은 간단한 모터쇼, Tuanche에서 하는 모터쇼 잠깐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이상입니다. Shuri였습니다. 감사합니다.